운명인가 시실리아 king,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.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. We are familia, we are familia. 운명인가 시실리아 king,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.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. We are familia, we are familia. 정말 말도 안 되게 제가 마이크를 잡게 됐습니다. 군만두 그리고 반짝반짝 두 가지 기억하시죠? 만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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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스베가스, 이 두 개만 기억하시면 돼요. 바로 갈게요. 1, 2, 1, 2, 3, 4. 만두 콜롬비아 김사
No Italian ravioli.
왔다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군만두. 예. 자, 만두 만두 준비해서 한 손 만두 갑니다.
5, 6, 7.
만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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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층 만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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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둘 셋. 라스베가스 카지노 이탈리아 very very pretty. 한 번 더. 하나 둘 셋. 라스베가스 카지노 이탈리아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. 멋있다. 멋있다. 자, 갑시다.
맘마미아 mio fratello sonny boy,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mio Dio, mamma mia, mio fratello.
천사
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.
너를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. Mio fratello 이렇게 불러주시지. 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곳. Mio fratello, mio fratello, mio fratello.
뭐 찾아? 조명 말을 해.
조명 달래요.
조명 켜달라는 거잖아, 그지? <laughs> 감독님 조명 좀.
끝나고 혼난대요. 주세요 한번.
지금은 안 되나 봐.
아, 그래?
세트로 가자.
그래?
안 되나 봐.
여기 다 있다.
아, 여기 갈까 그래?
네, 됐다. 아.
나 뭐 잠깐만.
<laughs> 로만 하면 되는 건가?
네.
아, 그래.
실어주세요.
어깨 동무하지 마, 작아 보여. <clears throat> 아, 음을 까먹었네?
사진 할게.
아, 일단 포즈 한번 취해.
2층, 2층, 3층, 4층, 5층.
재미없어.
알고 있어.
<laughs> 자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.
조심하세요.
네, 행복하세요, 여러분. 조심조심히. 안녕.
안녕.